슈, 슈.
유건이 졸린 표정이야. <laughs> 잘 것 같아.
건이 자. 이모 엎드려 자. 응, 응. 응, 이모 이렇게 꼭 안아. 이렇게.
야, 옷 갈아입혀야 되는데 잘 못하나.
<laughs> 조용히 해봐. 잘 것 같아. 아, 어떡해. 잔다. 자? 갔어.
야, 빨리 잡아.
눈 안 떠?
잔다.
냅둬.
눈 안 떠? 어. 잔다.
응. 이거 너무 깊이 들어가면 안 돼. 건이 자.
뒤에서 엄마가 받쳐줘야 될 것 같은데?
응.
야, 물에서 그렇게 놀았는데 이제 힘들지.
우와, 완전 잤어.
자?
응.
<laughs>
어, 자.
눕혀, 눕혀. 아니, 그냥 그러고
자, 자.
내가 안아줄게.
한 바퀴 더 돌자.
한 번 더 줘?
어.
이모 이렇게 하나.